지금 선분 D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거든? 맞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 각과 이 각과 이 각이 다 똑같다는 얘기야. 보는 즉시 뭐 사인, 코사인 법칙, 법칙 문제인데 내가 각 비에이씨, 각 비에이씨를 내가 지금 세타라고 한번 놔볼게. 여기도 그럼 세타, 여기도 세타가 될 거다. 그지? 맞지? 그런데 우리가 삼각비를 이용을 잘할 수가 있어. 코사인 세타가 지금 팔분의 일이니까, 코사인 세타 팔분의 일이니까 여기서 얘가 이, 자, <clears throat> 얘가 이등변이잖아. 기본적으로 이등변. 세타 같으니까 여기서 여기다 수선을 내려 꽂는 순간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때죠? 같아질게 지니까 이 길이를 내가 뭐 A라고 한다면 바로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A지. 팔분의 A가 코사인 세타냐? 그래서 팔분의 A가 코사인 세타니까 팔분의 A가 그럼 얼마래? 팔분의 일이다. 그래서 A 일. 여기도 일. 그 다음 이 길이가 이지. 그럼 이 길이가 당연히 얼마가 돼? 팔. 근데 여기가 이등변이니까 당연히 여기도 팔. 그래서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쓰면은 내가 코사인 세타가 뭔지 알고 얘가 지금 팔, 십이니까 나는 이 길이도 자연스럽게 구할 수가 있어. 코사인 법칙으로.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된다? 팔 곱하기 십의 두 배니까 팔십의 두 배 백육십. 에다가 육십사 플러스 백 빼기 이 길이의 제곱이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얘가 지금 팔분의 일이니까 얘가 팔분의 일이니까 얘가 얼마면 된다? 팔십이면 된다. 백, 백육십이면 팔십이 아니지? 이십이지. 어. 백육십이면 이십팔분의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십 나와야 되니까 얘가 얼마면 돼? <clears throat> 백육십사, 백육십사 빼기 x제곱이 이십이 되니까 일로 가니까 백사십사가 x제곱이지. 바로 x가 얼마란 얘기다? 아, 십이란 얘기다. 자, 그럼 이제 나는 목, 목표가, 나는 목표가 뭔데? 목표가 D 길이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가 현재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서 수선을 빵 꽂으면은 바로 이 길이가 얼마가 돼? 뭐? 육이고 이 길이도 육이지. 여기가 육이니까 바로 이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시면 팔, 팔에 육십사에서 얼마를 빼야 돼? 삼십육을 빼면은 이십팔, 이십팔은 이 루트 칠이 되겠다. 근데 여기서 이 직각 삼각형에서 이거분의와 코사인 쓰잖아. 이거분의 코사인 쓰는데 얘를 팔 에이라고 놔야, 얘를 A라고 놔야 돼. 왜? 코사인 세타가 얼마니까? 팔분의 일이니까. 그래서 이게 팔 에이는 얘가 A가 된다.
그래요. 팔 에이분의 A가 팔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뭐가 돼? 이거 제곱 플러스 사칠에 이십팔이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 A제곱 더하기 사칠 이십팔이 육십사 에이 제곱이 되니까 넘어가니까 육십삼 에이 제곱이 이십팔. 따라서 에이 제곱이 육십삼분의 이십팔이니까 칠, 사, 이십팔, 칠, 구, 육십사. 맞지? 칠, 구, 육십팔, 칠, 사, 이십팔이잖아. 그래서 뭐가 돼? 제곱해서 구분의 사 되는 건 삼분의 이. 그래서 얘가 삼분의 이니까 바로 두 개 곱한 거 D 길이는 삼분의 십육이 정답.